이러니까 국민의힘이 국민들로부터 지탄을 받는 겁니다.
과연 정말 뭐 옷을 벗고 있었다부터 시작해서 이런 표현들은 굉장히 자극적이거든요. 구속이 되어 있는 전직 대통령의 그런 이미지를 더 훼손시키고 또 망신을 주는 부분 아니었느냐. 이미지를 더 훼손시키고 또 망신을 주는 부분 아니었느냐.
예, 이런 같은.
전 이렇게 생각합니다. 만약에 정상적인 전직 대통령이라면 속옷을 입고 있다가도 특검이나 수사기관 사람들이 오면은 옷을 갖춰 입는 게 예의고 정상입니다. 참 창피스럽게도 옷을 벗고 들어 누워서 저항을 했다고 합니다. 이거를 바라보는 우리 국민들과 세계인들의 시선이 어떻겠습니까? 또 그 부인이란 사람은 얼마나 둘러댈 말이 없으면 남편이 대통령으로서 첫 순방을 가는데 1억 원대의 짝퉁을 칭칭 감고 갔다고 주장을 합니다. 이게 국격을 훼손한 겁니까? 아니면 저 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사법적 심판을 하기 위해서 구속을 시킨 게 국격의 훼손입니까?